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아니 신앙이든 실존이든 여러분의 삶 속에 두려움이 따라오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한계를 여러분들이 알기 때문이고 우리가 위험 아래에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우상을 섬기면 우상과의 관계도 어떤 대가를 치르지 않고는 얻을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느 신을 섬겨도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을 다른 모든 것과 구별하는 가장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가 두려움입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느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걸 여기서 얘기합니다. 아버지와 자식이라는 관계는 두려움이, 공포가 있지 않습니다. 매를 맞을 수도 있죠. 꾸중을 들을 수도 있죠. 근본적인 공포는 없습니다. 아버지가 날 죽일 것 같아. 그렇게는 생각 안 합니다. 배짱이죠. 무슨 배짱? 나 더 때리면 집 나갈 거야. 이게 공포와 다른 것입니다. 기도할 때 써먹지 마십시오. 하나님 안에, 안에 있는 부요하심에 대한 기독교적 신앙의 안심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요하심에 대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만이 아니라 인간이라는 존재 맨 밑바닥을 차지하는 그, 그 뿌리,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내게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어떤 가치가 있는가? 이 안심, 이 항복, 이 자랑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 복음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제일 크게 놀라는 것은 자유가 뭐냐 하는 것입니다. 자유란 고집을 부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는 존재를 확인하기 위하여 자기 고집을 부리는 것이 아닌 것은 우리 인류 내내 했던 자유가 행복을 가져다 준다가 거짓말이었다는 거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현대사회에 이르러 행복을 위해서는 자유가 아니라 권력이 있어야 된다고 믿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에는 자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가 자유를 준답니다. 진리가 뭐죠? 옳은 것 아닙니다. 예수 자신입니다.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입니다. 이게 간혹 오해하는 거죠. 우린 진리가 어떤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어떤 원칙. 무인격에게 자신을 바치곤 합니다. 무인격은 융통성이 없습니다. 예수가 진리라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것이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얼마나 놀라운 표현들인지 아십니까? 인격자만이 할 수 있는 표현이거든요. 인격은 융통성이 있습니다. 타협하고 망가지는 것 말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통치 아래 들어가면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격의 부요함을 알게 됩니다. 법이나 도덕이라는 것은 최저선이죠.